사백삼, 칠백팔십, 오백팔십칠 등 익숙한 알버타 지역코드에 새로운 번호가 추가됩니다. 보통 기존에 있는 지역코드로 더 이상 새 전화번호를 부여할 수 없을 때 새로운 지역코드를 도입하는데요. 알버타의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며 전화 사용자 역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사용자가 문제없이 전화번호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알버타의 새로운 지역코드가 도입되는 것은 이천십육 년 도입된 팔백이십오 번 이후 육 년 만입니다. 새로운 알버타의 지역코드는 삼백육십팔 번으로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용됩니다. 사월 이십삼일 이후 새로운 전화를 개통한다면 삼백육십팔로 시작되는 다소 생소한 전화번호를 받을 확률이 있는 셈입니다. 새 지역코드가 생겨도 바뀌는 것은 거의 없는데요. 기존 사용되던 사백삼, 칠백팔십, 오백팔십칠, 팔백이십오는 그대로 유지되며 같은 지역코드를 사용하지 않는 지역으로 장거리 전화를 걸 때는 앞에 이를 붙여 통화해야 합니다. 이백십일, 삼백십일, 사백십일, 육백십일, 구백십일의 특수번호는 세 자리만 입력해서 통화가 가능합니다. 혹 장거리 전화 이용을 차단하고 있는 사업장의 경우 삼백육십팔 번을 지역코드 리스트에 추가해두는 것이 좋습니다.